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오늘 여러분들에게 리뷰를 해드리고 싶은 책은 스티브 잡스, 일론 머스크를 뛰어넘는 미래 설계자, 바로 피터 틸입니다. 이 피터 틸이 누구인지 굉장히 간략하게 설명해드리면 간편결제 서비스 페이팔의 창업자이자 페이스북의 첫 번째 외부 투자자입니다. 오억을 투자해서 일조 칠천억이라는 삼천사백 배의 말도 안 되는 어마어마한 투자 수익률을 기록한 기업가 겸 벤처 투자자죠. 차후에 피터 틸이 세운 페이팔을 이 이베이에 매각한 후에 페이팔에서 뛰쳐나온 여러 명의 핵심 인물들을 페이팔 마피아라고 하는데, 이들이 세운 기업들이 또 어마어마합니다. 테슬라, 링크드인, 유튜브, 스페이스X, 팰런티어, 옐프, 야머 등 굉장히 쟁쟁한 유니콘 기업 일곱 개를 설립하게 되죠. 피터 틸의 저서로는 아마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들어봤을 법한 이 제로 투 원이 있고요. 현재는 트럼프의 기술정책 고문 역할을 맡고 있으면서 여섯 개의 투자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피터 틸의 성장 배경을 약간 요약해서 설명을 드리면, 스탠퍼드 철학과에 입학해서 재학 당시에 스탠퍼드 신문이라는 약간 학생신문을 창간하게 됩니다. 향후 페이팔을 창립하는 데 있어서 핵심 인물들의 일부를 이 스탠퍼드 리뷰라는 학생신문 단체를 통해서 영입을 하게 되죠. 어찌 보면 이 스타트업으로서의 페이팔은 약간 학연 지연 인맥으로 이루어진 기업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스탠퍼드를 졸업하고 나서 이제 법률사무소에 취업을 하게 되는데, 어, 일주일에 팔십 시간이라는 이 엄청난 업무 강도와 적성이 좀 맞지 않아가지고 이걸 때려칩니다. 때려치고 나서 투자회사에 들어가서 파생상품 딜러로 이제 활동을 한 삼 년 정도 했는데, 요것도 적성에 맞지 않아서 때려치고 이제 실리콘밸리로 넘어가게 됩니다. 여기서부터가 이제 전설의 시작이 되는 거죠. 천구백구십팔 년 십이월 스탠퍼드 인맥들과 함께 콘피니티라는 페이팔의 전신기업을 창립하게 됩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구 년 시월에 페이팔이라는 이름으로 출범을 하게 되죠. 이천 년 일월에는 투자 설명회를 하면서 자금을 끌어모으고 이천 년 삼월에 페이팔 가입자 수가 백만 명을 돌파하게 됩니다. 요때쯤 해가지고 지금은 우리에게 잘 알려진 일론 머스크가 그 당시에는 엑스닷컴이라는 기업을 설립을 했는데, 그 엑스닷컴이 어떻게 보면 페이팔의 모방 기업이어가지고 서로 이제 경쟁 관계에 있었던 거죠. 그래서 피터 틸은 이 엑스닷컴을 인수해버립니다. 그래서 같이 운영을 하게 되죠. 독점 기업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기업을 성장시켜 나가다가 이천이 년 삼월에 나스닥에 상장을 하게 되고, 당시의 기업 가치는 팔천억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 년 칠월 이 페이팔을 이베이에 일조 오천억 원에 매각을 하게 되죠. 페이팔을 창업한 지 사 년 만에 피터 틸은 이 기업을 매각함으로써 약 육백억 원을 손에 쥐게 됩니다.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확보된 육백억 원으로 무엇을 했느냐? 그때부터 진짜 각종 투자를 하기 시작하는데, 그 투자처 중에 하나가 페이스북이 되는 거죠. 삼천사백 배 수익률의 전설을 이뤄낸 바로 그 페이스북입니다. 그 외의 투자처들로는 빅데이터 기업인 팰런티어, 현재는 시총이 약 한 십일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에어비앤비, 그리고 스트라이프 등이 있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피터 틸이 돈 많고 성공했고 요거는 다 알겠는데, 그럼 피터 틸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점은 무엇이냐? 이 피터 틸은 우리와 다른 어떤 인사이트를 가졌느냐? 요게 중요한 거겠죠. 그럼 피터 틸의 특이점을 좀 알아볼까요? 어, 피터 틸은 페이팔을 창업할 당시에 사용한 인사 전략이 약간 지인 위주의 전략입니다. 지인. 잘 아는 사람들을 모아서 흔히 말하는 가족 같은 기업을 만들려고 한 거죠. 근데 왜냐면은 스타트업의 특성상 워라밸을 따지면서 일을 할 수가 없잖아요. 속도가 중요하고 성장이 중요하다 보니까. 그렇다 보니 이제 열정을 다할 만한 사람들을 뽑아야 되는 거죠. 힘들 때 으쌰으쌰 할 수 있는 동료들을 뽑아야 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피터 틸은 창업 멤버들 사이에서는 이 공통의 역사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페이팔을 창업할 때 스탠퍼드 리뷰라는 학생신문 단체에서 인재들을 영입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 그래서 들어온 사람들이 이 스탠퍼드 리뷰의 뭐 편집자들, 그리고 역대 편집장들, 이런 사람들을 많이 영입을 해서 기업을 운영합니다. 근데 이런 사람들은 단순히 페이팔에서만 묶이는 것이 아니라 페이팔을 나간 이후에도 이 인맥의 끈을 놓지 않고 서로서로 이제 도와주면서 서로 성장시켜 나갔던 거죠. 그래서 이 스탠퍼드 리뷰에서 영입해온 사람들 중에 일부는 페이팔이 매각된 이후 야머라는 기업과 그리고 오픈도어라는 부동산 기업을 설립하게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 굉장히 폭넓은 인맥보다는 내가 정말 잘 알 수 있는 특정 소수 집단과의 끈끈한 인맥, 그로 인해서 얻는 유대감과 그 효용성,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다시 생각을 해보게 되는 그런 사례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핵심은 내가 정말 잘 알 수 있는 사람들을 가까이 두는 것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 피터 틸은 페이팔을 매각한 이후에 본격적으로 이제 투자를 하기 시작하는데, 이제 투자사를 하나만 운영하는 게 아닙니다. 여섯 개나 투자사를 운영했어요. 각각의 목적에 맞게. 근데 이 투자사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뭐냐면 약간 기술기업 위주로 투자를 합니다. 기술기업. 이를테면 하수관조사 로봇 개발 회사, 혹은 이제 생명공학이나 아니면 우주공학처럼 약간 기술 분야의 난제를 해결하려는 기업, 그리고 소프트웨어나 핀테크처럼 잠재력이 굉장히 높고 기술을 요하는 기업, 요런 기업들 위주로 집중 투자를 합니다. 기술이 혁신을 가져오고 이 혁신은 발전을 가속화하고, 그리고 이 발전이 결국 인류의 풍요를 가져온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기술이 발전해야 나라가 발전하고 국민들이 잘 산다는 거죠. 이 피터 틸이 기술에 집중하는 이유는 피터 틸이 가진 핵심 철학과 관련이 있습니다. 피터 틸의 어록 중에서 굉장히 유명한 말이 있죠. 경쟁은 패배자나 하는 것이다. 피터 틸이 보기에 이 경쟁은 가치 있는 일이 아니라는 거죠. 정말 완전 경쟁 시대에 들어가면 모두가 다 못 사는 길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피터 틸이 생각하기에 진짜 가치 있는 일은 아무도 하지 않지만 필요한 일이라고 합니다. 이런 일들은 유일한 것임과 동시에 가치를 창출하면서 독점을 할 수 있고, 그래서 경쟁을 하지 않는 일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볼 때는 아, 저 기업에는 투자해도 별로 회수를 못할 것 같은데 라고 생각되는 기업들에도 대규모 투자를 합니다. 왜냐하면 미래를 생각하기 때문인 거죠. 근데 이런 내용들이 우리가 볼 때는 약간 어, 허무맹랑한 꿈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피터 틸이 하기에 의미가 있습니다. 피터 틸은 실제로 증명한 사람이잖아요. 페이팔이라는 당시에는 굉장히 혁신적인 간편결제 송금 시스템을 탄생시켰고, 페이팔 매각 이후에 당시 이천삼 년에는 굉장히 단어조차 생소했던 이 빅데이터 전문기업 팰런티어에다가 투자를 하고 창업을 했으니까요. 현재에도 피터 틸은 생명 연장을 위한 생명공학 기술 분야에 투자하거나 화성 정착을 목표로 하는 이런 스페이스X 같은 기업들에 지속적으로 투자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단순히 몽상가가 아니라 본인은 미래를 만드는 사람임을 계속해서 증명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 책을 보면서 제가 느낀 점이 크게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하나는 이 열정을 가진 사람, 약간 우리가 볼 때는 허무맹랑한 목표지만 열정을 가진 사람은 주변 사람들을 감화시킵니다. 주목을 집중하게 만든다는 거죠. 그래서 열정을 가지고 꿈을 쫓는 사람들은 앞으로 나갈 수 있는 힘을 계속 얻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내 뒤에서 나를 밀어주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열정이 중요하겠다라는 이제 생각이 들었고, 두 번째로는 이 독점이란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 그리고 나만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 있을까? 만약에 이 질문에 대한 해답을 찾는다면 아마 평생도록 먹고 살 걱정은 안 해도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찾는 게 좀 중요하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이런 자서전 형식의 책들은 어떻게 보면 살짝 요게 조금 있죠. 이 엠에스지가 이제 좀 쳐져 있는 그런 느낌이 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피터틸 같은 경우에는 워낙 주목을 받는 인물이기도 하고, 그리고 원대한 꿈을 가진 인물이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 책을 읽는 게 음, 조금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지루하지 않고 즐거운 독서를 할 수 있었습니다. 맨날 이 컴퓨터 방에서만 영상을 찍다가 어, 배경이 거슬린다라는 그런 몇몇 의견들이 있어가지고 오늘은 좀 거실에 나와서 찍어봤는데 어떨지는 잘 모르겠네요. 뭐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